네, 안녕하십니까. 그 어제 양당 원내대표 논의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. 한 말씀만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어제 협상안은 어, 제가 수용할 수 없었고 또 지도부의 뜻과도 다르기 때문에 어제 바로 재협상을 지시했습니다.
그 사전에 대표님하고 상의가 없이 원내대표님이 먼저 결정을 내리셨다는 건가요?
어, 의총에서 어, 의원들과 함께 지혜롭게 잘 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재협상 지시는 언제쯤 하셨나요?
어제 밤에 바로 했습니다.
예, 그만하겠습니다.